안녕하세요. 이미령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영화는 존 터틀타웁 감독의 1993년작 Cool Runnings입니다. 4명의 자마이카 청년들이 단거리 달리기 대회에 나갔는데 다른 사람의 실수로 모두 탈락하게 됩니다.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밥슬레이 선수는 단거리 달리기를 잘하면 좋은 성적을 얻는다라는 정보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청년들은 우리가 그 밥슬레이 경기, 올림픽 경기에 출전하자 이렇게 무모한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자마이카는 사계절 여름만 있어서 눈을 구경한 적도 없는 사람들인데 이렇게 연습은 풀밭에서 하고 모래에서 하고 열심히 연습을 하지만 정부의 그 지원을 받지도 못하고 캐나다 동계올림픽 밥슬레이 자마이카 대표 선수단으로 출전하게 됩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연습용 낡은 썰매를 이제 구입하여서 열심히 연습을 하고 예선전에 나갔는데 통과는 했지만 최하위권이었던 것을 결과를 갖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알아보니까 최강팀인 스위스 팀을 모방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네 청년은 우리는 누가 뭐래도 자마이카인이다. 우리는 자마이카인의 그 리듬을 타고 우리가 출전하자 이렇게 의기투합합니다. 그래서 이 청년들은 결승전에 출전하게 되고 처음에는 성적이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낡은 썰매였기 때문에 나사가 빠져서 썰매가 뒤집히게 됩니다. 그래서 경기는 멈추게 되고 이 청년들은 그 썰매를 들고 걸어서 결승전까지 이제 통과하게 됩니다. 많은 그 관중들이 기립박수를 보내면서 그 동계 올림픽의 영웅이 되었다라는 그러한 스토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삽니까? 결과만 중요하다. 이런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마음의 동기와 그 과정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여러분, 각자의 가정에 자녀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아이들은 새로운 것을 도전하거나 또 실패하는 데 너무 두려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 자녀들과 함께 이 영화를 보면서 용기를 주시고 격려하는 그러한 좋은 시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